안녕하세요. 봉서골 엄나무입니다. 오늘은 9월 23일 토요일 오후 잠깐 시간 내서 동네 뒷산에 왔습니다. 평소 동네지만 제가 눈여겨왔던 산이라 뭐 해발 100m도 안 되는데요. 바위가 있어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가까운 산에 왔지만 제가 가지고 다니는 장비입니다. 제일 처음으로 곡괭이, 망치, 톱, 큰 드라이버, 갈구리, 정, 전지가위 이렇게 해서 7가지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동네 뒷산이라 도라지가 없을 줄 알았는데 올라오면서 바위 틈에서 3개를 캤습니다. 장미까지는 살리지 못했는데 도라지를 절벽에서 캤기 때문에 약성은 좋을 것으로 압니다. 바위 틈에서 살고 있는 도라지인데요. 벌써 씨방은 떨어지고 없습니다. 대는 두 개인데 하나는 너무 얇습니다. 그게 큰 도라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도라지도 벌써 위에 싹대가 끊어지고 날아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싹대는 아주 굵습니다. 한번 캐 보겠습니다. 이 도라지는요. 그리고 그 옆에도 도라지 싹대 큰 것이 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싹대는 끊어져 없어졌습니다. 이 도라지도 싹대가 굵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캐보고요. 이 도라지는 위에 씨방이 달려 있습니다. 나중에 캐고 나서 이 씨는 이 주변에 모두 뿌려 주겠습니다. 이 도라지는 그늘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 씨방이 달려 있고요. 아직 크는 도라지이기 때문에 이 도라지는 종족 번식을 위해서 이 도라지는 놓아두고 가겠습니다. 첫 번째 캐고 있는 도라지입니다. 메마른 땅에서 크기 때문에 아주 흙이 단단합니다. 캐기 상당히 힘든데요. 먼저 턱수를 끄집어 냈습니다. 안 뜯길라고 조심해서 지금 캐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캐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도라지가 흙이 마사토인 경우에는 한 줄로 해가지고 쭉 밑으로 내려가는데 벌써 밑에가 두 갈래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이런 도라지는 잔미는 길게 뻗지만 큰 도라지는 아닙니다. 첫 번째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땅이 단단하고 바위 틈에 끼어서 깨끗이는 못했습니다. 중간중간에 돌에 눌려 가지고 파손된 부분이 좀 있습니다. 한 30cm 정도 되는데요. 약용으로는 쓸만합니다. 다음 두 번째 도라지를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도라지도 캤는데요. 턱수는 모두 살렸는데 밑으로 내려가는 뿌리가 바위 틈에 박혀서 짓눌려서 끊어졌습니다. 바위 틈에서 사는 도라지는 캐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다음 좀 세 번째 한번 캐보겠습니다. 세 번째 도라지입니다. 이 도라지도 역시 바위를 깨고 지금 캐고 있는데요. 완전 납작이입니다. 납작이. 싹대는 두 개 올라왔는데 크기는 바위 속에서 살아서 그런지 이렇게 크지 않을 거로 생각됩니다. 세 번째 도라지가 나왔습니다. 이 도라지도 역시 바위 틈에서 납작하게 눌렸습니다. 캐기 참 힘들었는데요. 담금조로 좀 그렇고 약용으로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납작하게 큰 모습입니다. 오늘은 담금용 도라지는 캐기 힘들 것 같았고, 오늘 캔 도라지는 약용으로 사용하기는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은 도라지 꽃은 다 지고 없는데 잔대는 이게 늦게나마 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라지하고 잔대하고 꼭 구별하는 건 아시죠? 도라지하고 잔대는 색깔은 보라색은 같지만 도라지하고 잔대하고는 많이 헷갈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초보자들이 주로 헷갈려 하는데요. 자주 다니다 보면 금방 압니다. 오늘은 토요일 오후에 잠깐 시간 내서 동네 뒷산 바위 있는 산을 왔는데요. 한 6개 정도 약용으로 할 도라지를 캤습니다.
오늘은 오후에 잠깐 시간 내서 동네 뒷산에 왔는데요. 그래도 동네 뒷산도 산도라지가 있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